찬찬히 세보면 세볼 수 있겠죠.
네.
이야.
이렇게 기포가 올라오는 지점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요. 지점이 정해져 있으면 그 지점에서 올라오는 기포의 생성 주기를 또 세볼 수 있어요. 1초에 몇 개가 올라가는지.
이게 보인다고요?
그런 식으로 기포가 생성되는 지점과 올라오는 주기를 세게 되면 우리가 기포 생성량을 알 수 있게 돼요.
네.
이걸 수식으로 표현해 보면 다음 슬라이드와 같이 됩니다.
그래요? 수식이 있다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laughs> 라면을 끓이면서
<laughs>
악몽이에요.
관찰한 결과로 이렇게 수식을 만들 수 있어요.
저 라면.
맞는 수식이에요?
아.
맞는 수식입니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상원자로가 이제 소프트웨어 컴퓨터 프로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제 여러 소프트웨어가 통합적으로 들어있는 소프트웨어 패키지 형태입니다.
네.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소프트웨어를 조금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앞서 소개드린 세 개 중성자 동역학과 그리고 열유체 중에서도 3차원으로 해석하는 분야, 그리고 1차원으로 빠르게 해석하는 분야, 이렇게 세 개를 특징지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런 열유체와 중성자 동역학을 해석하는 이유, 즉 해석의 결과로 우리가 결국 알고 싶은 건 뭘까요? 결국 뭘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할까요?
효율?
효율도 중요하죠. 근데 원전에서 중요한 건 효율보다는 안전이거든요.
안전.
그러면 안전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잘 계산해야 되는 건 다음 그림에 또 힌트가 있습니다. 딱 보면 떠오르는 단어 있으세요?
빠밤 빠빠바.
밸런스.
맞습니다. 제가 요새 너무 재밌어하는 밸런스 게임인데요.
<laughs>
네.
이 밸런스를 해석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뭐와 뭐의 밸런스이냐 하면요. 원자로 안에 핵분열에 의해서 출력이 나오는 곳을 노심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노심에서 핵분열에 의해서 나오는 에너지가 플러스가 되겠고요. 유체, 물이 이렇게 돌아나가면서 핵분열된 에너지를 뺏는 걸 이제 마이너스라고 표현을 해보면
네.
아, 그렇죠.
이 플러스 마이너스 에너지가 생성되고 뺏는 것 사이에 밸런스를 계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안전이 확보가 되겠죠.
맞습니다. 뺏어나가는 열량이 생성되는 열량과 같으면 정상 출력 상태를 잘 유지하는 거고, 혹은 어떤 위험한 상황을 가정했을 때 이 뺏어나가는 열량이 나오는 열량보다 더 커야지만 원자로가 안전한 상태로 셧다운이 정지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밸런스를 잘 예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소프트웨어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거 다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으면 진짜 중요하긴 하겠다. 좋다.
항상 우리가 시뮬레이션 하는 게 이런 밸런스입니다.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상적으로 노심에서 열을 빼서 냉각시킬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한 시뮬레이션의 목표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가상원자로가 여러 소프트웨어들의 패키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갖춰야 하는 요건은 뭐가 있을까요?
네. 디테일.
맞습니다.
그리고 빠름.
맞습니다. 세 번째 뭘까요?
그리고 편의성?
오!
대단하십니다. 다 맞추셨어요. 다 맞추셨어요.
<laughs> 짱인데?
우와.
나는 몰랐는데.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첫
네.
와.
번째가 정확도, 정밀성을 제가 의도하고 현미경을 두었고요. 두
네.
네.
번째가 속도, 빠름, 세 번째가 편의성
네.
오.
맞습니다.
네.
먼저 이 소프트웨어의 정확도 혹은 정밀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몇 가지 소프트웨어 종류를 말씀드렸는데 우선 중성자 동역학 분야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아까 항성님이 잠깐 설명을 해주셨는데 핵분열이라고 하면 결국 우라늄 원자가 쪼개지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우리가 우라늄 원자에 포커스를 두지 않고 중성자를 보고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핵분열에서 주인공은 사실
중성자죠.
음.
중성자거든요. 중성자가 우라늄 원자를 때려서 얘가 분열이 되는 거고,
네.
네.
이 분열의 결과로 다시 중성자가 튀어나오는데 이 중성자가 적절한 에너지를 가지고 다른 곳에 누설되거나 포획되지 않고 다음 우라늄 원자를 때려야 또 핵분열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중성자가 <clears throat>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는지 이 히스토리를 잘 해석하면 노심 안에서의 출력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렇죠.
음.
저게 빨리 일어나면 폭탄인 거고요. <laughs> 천천히 반응을 조절을 하면은 원자력 에너지가 되는 거죠.
네,
오.
네.
맞습니다. 이러한 중성자의 거동을 잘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몬테카를로라고 부르는 방법이에요.
네. 어?
오.
이 몬테카를로 방식이 어떤 건지 가장 이해하기 좋다고 제가 생각하는 그림을 붙여봤습니다.
네.
네.
이 빨간색으로 보이는 영역이 원의 한 4분의 1 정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무작위로 많은 점을 쫙 뿌리는 거예요.
네.
네.
뿌린 다음에 원 안에 들어간 애들을 빨간색을 칠하고 원 밖에 있는 애들을 파란색을 칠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 빨간색 점과 파란색 점의 비율을, 즉 점의 개수를 세게 되면 이 원의 넓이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계산 없이도 통계 처리만으로 원의 넓이를 알게 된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면 우리가 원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 알고 있잖아요. 파이 r 제곱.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걸 역산을 통해서 원주율 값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아.
음.
이렇게 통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원하는 계산을 할 수 있는 게 몬테카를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럼 몬테카를로 방법을 쓸 때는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확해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위에 나오는 숫자가 n이 뿌려진 점의 개수고요. 점의 개수가 많아질수록 옆에 파이 값이 우리가 알고 있는 값 3.14에 가까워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음.
몬테카를로 방법의 장점을 딱 짚어주셨는데요. 이렇게 파티클, 입자를 많이 뿌리면 뿌릴수록 정밀도가 매우 높아집니다. 이 몬테카를로 방식과 중성자를 해석하는 분야가 되게 궁합이 좋습니다.
어.
중성자가 하나하나의 입자가 다니는 거를 해석하는 거고 몬테카를로 방식이 입자를 뿌려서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원자로 노심 안에 한 뭐 10억 개, 100억 개의 중성자 파티클을 뿌려서 아까 말씀드린 중성자 동역학으로부터 원자로 노심에서 나오는 출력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이번에는 연료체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네.
유체역학 나오나요?
네, 유체역학 짧게 나옵니다.
<laughs> 아, 혹시나 했는데.
예. 난류 얘기도 나옵니다. 네, 너무
어.
아,
걱정하지 마시고요. 난류 얘기는 깊이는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네.
예.
우리가 연료체를 해석할 때 원자력 발전소 크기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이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이 원자로 건물 크기가 거의 80m에 육박하고요.
음.
와, 맞아.
네.
엄청 커요.
이 소형 모듈 원자로가 이제 소형이긴 하지만 보시다시피 vessel이 거의 20m 정도에 다다릅니다.
와, 그래도 한 7, 8층 되는데요, 아파트?
어.
그렇죠. 이런 전체 vessel을, 그러니까 원자로 용기를 유체역학적으로 해석을 하려면 상황에 따라 좀 빠르게 해석을 해야 할 때도 있고 더
네.
음.
정밀하게 해석을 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격자 크기를 서로 다르게 하면서 여러 가지 스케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가장 위에 보시는 게 우리가 시스템 스케일 혹은 계통 스케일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격자 크기를 수십 센티미터에서 최대 한 1m 정도 크기로 크게 크게 잘라서 해석을 하게 됩니다. 대신에 계산 속도가 매우 빠르겠죠. 아래로 갈수록 정밀하게 격자를 나눠가면서 해석을 하게 되는 건데요.
세밀하게 나누면, 네.
네.
맞습니다. 가장 세밀한 게 이제 난류 스케일로 해석하게 되는 게 되겠고요.
음.
제가 이제 격자라는 용어를 썼는데 격자라는 용어를 딱 들으면 뭔지 감이 오실까요? 애매하시죠?
네.
네.
그래서 다음 장에 제가 그림을 가져와 봤습니다. 예를 들어 유체역학적으로 유체를 해석하게 되면 이게 지금 큰 파이프에 작은 파이프가 붙어 있는 형상인데요.
네.
이 형상을 서로 다른 크기로 영역을 나누어서 계산을 해볼 수 있어요.
네.
음.
저렇게 나누어진 해석 단위를 우리가 보통 격자라고 부르는데
네.
자, 해상도예요, 해상도.
저렇게 맞습니다.
음.
이 결과로서 그림을 보면 4K, 8K처럼 해상도가 다른 게 눈에 보이거든요.
네.
네.
이런 해상도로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격자 크기는 정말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어떤 격자 크기를 사용하더라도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 결국은 격자 크기와 <laughs> 상관없이 이 유명한 나비어 스토크스 equation을 우린 풀어야 됩니다.
<laughs> 아, 또 민태기 박사님이 또 그리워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laughs>
교수님, 그리고 가장 또 악명 높은 난류도 여기 안에 포함이 되어 있죠.
빠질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이 격자 해상도와 스케일을 이야기하다 보면 난류를 짧게 짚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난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난류도 얼마만큼 높은 해상도로 해석하느냐에 따라 크게 Reynolds Averaged Navier-Stokes equation, 우리가 줄여서 RANS라고 부르는 방법이 있고요.
오. 아, 저게 레이놀드였군요.
네, 맞습니다.
레이놀드 넘버 주면서.
음.
네.
그리고 두 번째가 Large Eddy Simulation이라고 해서 줄여서 LES라고 부르는 방법이 있고요.
네.
네.
세 번째가 Direct Numerical Simulation이라고 해서 줄여서 DNS라고 부르는 방법이
오.
음.
있습니다. 이게 사실 세 개가 동일한 현상을 해석을 한 거예요. 컴퓨터
네.
오.
소프트웨어로. 근데 되게 달라 보이죠?
오.
네.
네.
어떤 점이 큰 차이로 느껴지시나요?
저 오른쪽 게 제일 디테일하게 막 흐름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쵸.
음.
이 DNS라는 방법은 어떤 가정도 없이 모든 것들을 다 예측을 하는 거예요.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돌아나가는 2차 유동을 뭐 웨이크, 혹은 와류라고 부르는 건데, 이런 작은 eddy들을 그리고 큰 eddy까지 모두 다 정밀하게 실제로 계산을 합니다.
음.
반대로 LES는 large eddy simulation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큰 eddy들, 큰 와류들만 모의를 하고 작은 eddy들은 실제로 모의를 하지 않고 모델로 처리를 해버리고요.
네. 아,
음.
LANS는 eddy들을 실제로 계산하지 않고 다 모델로 처리를 해버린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흐름만 보는 거구나. 어디로
맞습니다.
음.
이 모델로 처리를 한다는 말이 사실 처음에 좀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는데요.
가는지.
예를 들면 이 LANS는 작고 큰 eddy들이 실제로 눈에 보이게끔 계산이 되지 않잖아요.
네.
음.
하지만 이 와류가 있기 때문에 이 유체에 가해지는 힘들이 있을 거예요. 그 힘들만 어떠한 모델, 즉 수학적인 수식을 통해서 Navier-Stokes equation 내에서 예측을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 모델을 잘 만들면 더 적은 계산 자원으로 답도 잘 맞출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LANS를 쓸 때 있고 LES를 쓸 때 있고 DNS를 쓸 때 있고 다
어.
네,
경우가 다르다는 거죠.
음.
맞습니다.
네.
LANS나 LES와 같은 난류 모델의 예시를 제가 짧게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직접 해석한 거라 애정을 가지고 <laughs> 가져와 봤는데요.
네.
LANS 난류 모델로 원자로 심에서의 어떤 난류 거동을 풀기도 하고, 이 결과로서 원자로 하부에서의 유동 분포나 어떤 온도 구배가 달라지는 것들을 해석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난류 모델인 LES의 최신 해석 경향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국내 해석 자료고요.
네.
다음 그림을 보시면 되게 유명한 영상이에요.
아유, 저 아저씨 때문에 더 유명해진 거예요. 다리가 저렇게 흔들리는데 그냥 태연하게 걸어가셔요.
이게 CG가 아니고 정말 콘크리트로 지어진 진짜 다리예요.
네.
네, 맞아요.
어.
진짜 다리가 저렇게 흔들립니다.
<gasps>
바람 그리고 공진에 의해서 흔들리다가 정말 저렇게 무너졌고요.
네. 네.
이 이후에 구조하시는 분들은 공진 현상을 잘 연구해서 저게 이제 고유 주파수 때문에 발생하는 일인데요. 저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구조물들을 만들고 계시죠.
음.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바람에 의해서 구조물에 힘이 전달돼서 무너졌는지 LES 스케일의 난류 해석으로 국내에서 해석한 결과가 있습니다.
아, 이거 서울대에서 한 거고요.
네, 맞습니다.
어.
저번에 민태기 박사님이 한번 소개를 해주셨죠.
아, 보여주셨군요.
음.
네.
130억 개 격자를 사용했고요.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누리온이라는 슈퍼컴퓨터에서 16만 개 정도의 CPU를 사용해서 계산을 한
와,
어.
결과입니다.
슈퍼컴퓨터를 쓴 거군요.
<gasps> 이야.
네, 130억 개 격자 정도를 사용하려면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랩에 있는 규모의 PC에서 계산하기엔 많이 어렵긴 합니다.
어.
네, 와.
음.
이런 식으로 LES 모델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DNS 같은 모델을 쓰면 정말 정밀하게 해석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파워가 너무 많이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gasps> 네.
그래서 사실 그게 아니면 아마 모든 문제를 DNS나 LES로 풀어버리면 정답을 쉽게 찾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음.
하지만 정말 너무나 많은 계산 자원, 그리고 또 전기, 그리고 비용이 들기 때문에 가끔은 모델을 사용한 좀 더 빠른 해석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빠르게 계산하면서도 정답을 잘 맞추는 모델을 우리가 잘 만들어서 소프트웨어 안에 다 탑재하면 정말 좋은 소프트웨어가 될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사치에 접근을 하겠죠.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결과에.
그러면 이 모델이라는 건 어떻게 만드는 걸까에 대해서 짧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제 전공 분야가 사실 난류 쪽은 아니고요. 저는 상변화 쪽을 주로 전공을 했습니다.
하나.
얼음에서 물이 되고 물이 수증기 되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액상에서 기상으로 바뀌면 물이 끓는다. 비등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주로 비등 쪽을 연구를 많이 했고요.
네.
그러면 비등 모델을 제가 이제 예시로 들어볼 텐데요. 어떤 이런 물리 모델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우리가 무엇부터 생각을 해야 될까요? 다음 그림에 뭐 너무나 당연한 정답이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디?
맞습니다.
네.
<laughs>
간단하게 모델링하는 어떤 수식을 만들려고 하는데 던져야 되는 첫 번째 질문이 이겁니다.
네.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가 이 모델을 통해 계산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는 무엇인가?
어.
무엇이 중요한가부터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물이 끓는 현상을 우리가 소프트웨어로 한번 예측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그럼 우선 결정해야 되는 건 뭘 예측할까를 먼저 결정을 해야겠죠.
네.
예를 들면 여기서 냄비 바닥에서 기포가 막 올라오는데 이 기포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포가 수면에 딱 닿으면 수면에 잔잔한 물결도 치거든요.
음.
그렇죠.
이런 물결을 내가 해석하고 싶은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라면 끓이는 입장에서 <laughs> 기포 모양이나 뭐 위에 물결이 어떻게 치는지 뭐가 중요하겠어요?
음. 그쵸?
그렇죠.
뭐가 중요해요, 라면 끓일 때?
네.
물이 끓는 게.
물이 얼마나 빨리 끓을지. 난 배고픈데
그렇지.
그쵸?
물이 끓는 속도.
맞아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예를 들어 이렇게 물이 계속 끓어서 날아가면 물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라면이 짜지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알고 싶죠. 얼마나 빨리 끓는지, 얼마나 날아가는지.
얼마나 많이 날아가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측한다. 이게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먼저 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지.
음.
그 다음에 영상을 보고 있으면 우리가 몇 가지 규칙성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 계산해야 되는 건 최종적으로 이 냄비 바닥으로부터 올라와서 생성되는 기포의 양입니다. 그걸 알아야 물이 얼마나 빨리 끓는지 그리고 얼마나 물이 날아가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요.
네.
지금 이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이걸 보고 생성되는 기포의 양을 만약에 우리가 계산한다 하면, 예,
네.
계산을 어떻게 해요?
계산을 하려고 수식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수식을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오.
수학 되죠.
이게 수식이 있어요?
우선 수학적인 방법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영상을 보고 규칙성을 잡아낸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된다고요? 네.
실험과학자가 첫 번째로 하는 게 보통 관찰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관찰을 해보면 기포가 무작위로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세히 보세요.
가쪽에서부터.
올라오는 지점들이 정해져 있어요. 올라오는 곳에서만 계속 올라와요.
그러네요. 네.
기포가 생성되는 지점의 수를 우리가 세볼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스냅샷을 딱 찍어서 찬찬히 세보면 세볼 수 있겠죠.
네.
이야.
이렇게 기포가 올라오는 지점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요.
네.
지점이 정해져 있으면 그 지점에서 올라오는 기포의 생성 주기를 또 세볼 수 있어요. 1초에 몇 개가 올라가는지.
음.
이게 보인다고요?
눈으로는 못 보죠.
<laughs> 눈으로는 못 봐.
<laughs> 초고속 카메라로 찍으면 됩니다.
네.
네, 그런 식으로 기포가 생성되는 지점과 올라오는 주기를 세게 되면 우리가 기포 생성량을 알 수 있게 돼요.
네.
이걸 수식으로 표현해 보면 다음 슬라이드와 같이 됩니다.
그래요? 수식이 있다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laughs> 라면을 끓이면서 관찰한 결과로 이렇게 수식을 만들 수 있어요.
아! 악몽이에요. 제 라면.
맞는 수식이에요?
아!
맞는 수식입니다. 제가 이제 부분 부분을 나눠서 1번부터 4번까지로 표시를 했는데요. 1번은 쉬워요. 앞에 기포가 구형이라고 생각하면 기포의 부피에 밀도를 곱했으니까 기포의 질량이 됩니다. 두 번째 N이라는 게 아까 우리가 영상에서 봤던 기포가 생성되는 지점의 수예요.
네.
예.
물론 단위 면적당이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F가 기포의 생성 주기입니다. 초당 몇 개가 올라가는지.
네. 네.
예.
여기까지 곱하면 아까 우리가 냄비에서 봤던 어떤 단위 시간당에 생성되는 기포의 질량을 알 수 있게 되고요.
네.
네.
예.
여기에 이제 엔탈피라는 변수를 곱해주면 엔탈피가 질량당 에너지를 뜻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런 비등에 의해서 전달된 에너지, 즉 냄비 바닥 인덕션으로부터 냄비 안에 있는 물로 전달된 에너지를 계산하게 됩니다.
야, 이거.
제가 뭐 라면을 끓이면서 대강 만들어낸 수식이 아니고요.
예.
실제 세계에서 많이 쓰이는 열유체 코드에 들어가 있는 RPI 모델이라고 불리우는 비등 모델입니다. 비등 모델의 일부 수식만 가져왔고 사실 뒤에 더 붙는 항들이 있는데요.
네.
그 부분은 뭐 지금 설명드릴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전혀 없습니다.
예.
댓글 반응을 보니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이런
네.
어.
식으로 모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아까 항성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답이 나오는데요. 제가 실제로 또 수행했던 실험이에요.
네. 우와.
아, 진짜로?
아까 이런 올라가는 기포를 우리가 눈으로 보고 개수 같은 걸 셀 수 없잖아요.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초고속 카메라인데요.
어.
이 초고속 카메라로 올라가는 기포 등을 찍으면서
진짜 기포를 찍는 거예요?
예, 우측에 보면 이제 기포가 <laughs> millisecond 단위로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리고 아래 보시면 기포의 직경은 얼마인지 그런 것들이 이제 확대해서
우와.
기포의 직경도요?
근데 이게 사실 원자로에선 중요하기 때문에 찍는 거죠.
직경 맞습니다.
와.
왜냐면 이 비등이나 상변화가 열전달의 중요한 요소거든요. 최근에 뭐 에어컨이나 뭐 냉장고 같은 <laughs> 뭐 냉매에 의해서 열전달되는 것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
오.
네.
그런 것도 다 이런 상변화에 의한 열전달이 되겠습니다.
야, 이걸 진짜 초고속 카메라로 찍는구나.
이야. 근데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하나하나 그 기포를 보고 계셨어요.
와. 아, 진짜 실험 과학자의 진수시네요. 와.
네, 제가 학위 때는 이렇게 실험을 하다가 지금은 소프트웨어도 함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좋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기포 개수를 다 눈으로 셀 수는 없고요.
네.
네.
이것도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자동으로 세게. 예,
그렇죠.
<laughs>
너무 멀리 온 것 같아서 또 짧게 1분 요약하고 가겠습니다.
네.
오.
지금까지 이제 가상원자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의 조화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가상원자로 내에 소프트웨어가 갖춰야 되는 요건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정밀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중성자 해석 분야 짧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유체 해석 분야 넘어와서 난류 모델 얘기하다가 비등 모델까지 넘어온 상황입니다.
네. 오.
그쵸. 그러다가 이제 라면까지 끓였죠.
이제 다시 <laughs> 유체 쪽으로 돌아가서 지금 정밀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네.
네.
유체역학과 정밀도 얘기가 나오면 주로 언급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딱 떠오르는 단어가 아마 맞습니다.
나비 효과.
<laughs> 오늘!
오늘 정답 많이 맞추시네요. 네, 나비 효과입니다.
네.
모두 아시는 용어일 테고요.
네.
1972년에 처음 만들어진 용어인데 실제 이 현상은 1961년에 기상학자인 로렌츠가 발견한 현상입니다.
네.
이 로렌츠가 기상을 예측하기 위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돌릴 때 처음에는 0.506127이라는 써서 계산을 했대요.
0.506
506,
127.
127.
127?
근데 두 번째는 0.506까지만 넣은 거예요. 뒤에 127을 그냥 반올림해서 버려버리고.
네. 네.
네네네.
뭐 소수 네 번째 자리에서의 작은 차이잖아요.
그쵸.
근데 계산 결과가 완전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첫 번째 계산에서는 완전 맑은 날로 예측이 되고 두 번째 계산은 완전 폭풍우 치는 날씨로 계산이 된 거죠.
아. 네.
진짜로?
아.
네, 이렇게 작은 소수점의 차이가 결과적으로는 매우 큰 차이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실 이런 소수점까지 잘 컨트롤해서 계산을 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컴퓨터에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왜요?
이유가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수식과 우측에 있는 수식으로 계산을 하면 계산 결과가 같을까요?
네.
다를까요? 우리가 당연히 수학 시간에 초등학교 때 배우잖아요.
네.
네.
결합법칙은 성립한다.
음.
근데 컴퓨터로 이런 계산을 해보면 답이 다르게 나올 때가 꽤 많습니다.
결합 법칙이 성립이 안 해요.
네, 이 다음에 제가 예시를 들어봤는데요. 예를 들어 이 코딩을 한번 해보시면 답이 다르게 나와요. 예를 들어 0.1, 0.2, 0.3을 저렇게 순서를 다르게 해서 덧셈을 해보면
아, 진짜로? 네.
네.
하나는 딱 0.6이 나오는데 하나는 0.6 저 뒤에 1이 하나 더 붙습니다.
오, 왜요?
와.
왜요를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 다음 장에 이유가 설명되어 있습니다.
저 일이 어디서 나오네요?
다음 장에 설명이 있지만 보셔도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
사실 0.1, 0.2, 0.3이 십진수로는 딱 떨어지는 숫자인데 컴퓨터는 이진법을 쓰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0.1, 0.2, 0.3을 이진법으로 표현해보면 아까 보신 화면과 같이 딱 떨어지지 않고 무한 반복 소수 형태로 표현이 돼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렇게 저장할 수가 없으니까 어느 순간에는 반올림을 하면서 뒤에 숫자를 버리게 되거든요.
그렇군요.
이 버려진 숫자에 의해서 반올림 오차, 영어로는 round off error라는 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아.
어.
이진수로 보면 우선 단어는 반올림 오차라고 배웠지만 뭐가 버려져서 뭐가 어떻게 생기는지 잘 안 보이잖아요.
네.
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십진수로 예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진수로 저런 A, B, C라는 숫자를 더할 때 첫 번째는 A, B를 먼저 더하면서 소수 세 번째 자리 아래를 버리는 이제 반올림을 하게 되고 그
네.
어.
아래는 B와 C를 먼저 더하면서 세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한 거예요.
더하면서.
그러면 덧셈 결과가 저렇게 다르게 나옵니다.
아,
그러네요.
소수 네 번째 자리부터 결과가 달라지죠.
그러네요.
네.
오.
이런 식으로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소수 저 아랫자리에서 달라지는 게 최종적인 해석 결과에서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지 잘 와닿질 않잖아요. 이게 결과에 큰 차이를 내는 이유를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하나는 이런 오차들이 누적이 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까 제가 뭐 타코마 다리 해석할 때 뭐 130억 개 격자를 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이런 오차들이 130억 개의 격자에서 하나하나 발생한 게 어디선가 이렇게 덧셈이 된다 하면 숫자가 엄청 커질 수 있겠죠.
아.
그렇네요.
그리고 반대로 시간이 막 흘러가는 계산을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가면서 누적이 또 될 수도 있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이런 누적에 의해서 오차가 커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누적이 안 된 상태에서 아주 작은 소수점이 큰 차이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다음 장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그거다요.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라바.
빠빠밤 빠빠밤 빠빠빠빠밤.
이거 맞죠?
맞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이었냐면 인생의 중요한 분기점에서 한 번은 A라는 선택을 하고 한 번은 B라는 선택을 했을 때 어떤 다른 인생이 펼쳐지는지를 보여주는
네.
맞아요, 맞아요.
드라마였어요. 컴퓨터 프로그램 안에도 굉장히 많은 분기점들이 있습니다.
네, 선택을 해야 되는 지점이죠.
네.
맞습니다. 코딩 언어로 보시면 대표적인 게 if else문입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70kg보다 작으면 정상 체중, 초과를 하면 비만이라고
네.
누가 그래요?
결정하는
<laughs> 누가 저렇게 정했어?
<laughs> 누가? 저랑 상의 안 했는데요?
그러니까.
우선 여기에 뭐 키라는 변수도 안 들어가 있고 많은 게 빠져 있는 상황이라 이렇게 엄밀하게 보지 마세요.
네. 네.
제가 예시로 든 거예요.
<laughs>
예시로 이렇게 들었어요. 근데 우리가 좀 전에 상황에 따라 결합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배웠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몸무게를 계산을 할 때 머리, 몸통, 팔다리 순으로 몸무게를 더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팔다리, 몸통, 머리 순으로 몸무게를 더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저 소수점 아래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똑같은 몸무게여도 더하는 순서에 따라 누군가는 if문에 걸려서 정상 체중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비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인생극장 같은 드라마를 찍어본다면 정상 체중이 된 사람은 뭐 헐리우드 배우가 돼서 슈퍼스타가 될 수도 있고, 비만인 사람은 아, 나 오늘부터 살 빼야겠다, 런닝해야겠다, 밖으로 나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네.
너, 네?
야, 예를 들면 드라마입니다.
<laughs>
진짜 너무 인생 극장인데?
사실은 같은 체중인데 이 작은 소수점 차이로 인생이 완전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아.
이런 분기점에 의해서 정말 나비 효과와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기가 막힌 나비 효과네, 진짜로.
어마어마하죠.
네, 이렇게 하니까 <laughs> 방금 라면 먹고 싶었는데 쏙 들어갔어요.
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